소중한 일상을 살아가시는 여러분, 안녕하세요. 때로는 우리의 삶 속에 마치 오랜 시간 나를 위해 준비된 선물처럼 정확한 시간에 바로 지금 이 순간이 당신에게 그러한 시간일지 모릅니다. 당신의 발걸음을 잠시 멈추게 하고 영혼의 가장 깊은 곳에 속삭이는 음성에 귀 기울이게 하는 순간 말입니다. 마음속에서 무언가 꿈틀거리는 것이 느껴지시나요? 분주한 세상의 소음 속에서 잠시 멈추어 하늘의 음성을 들어보라는 내면의 속삭임을 느끼고 계신가요? 지금 당신의 삶에 거대하고 중요한 변화가 시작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그저 흘러가는 수많은 메시지 중 하나가 아닙니다. 이것은 오직 당신만을 위해 보내진 거룩한 신호이며 당신의 삶을 위한 특별한 순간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당신에게 보내신 것은 세상의 소음으로부터 당신을 건져내어 진리 위에 굳건히 세우고 당신이 결코 길을 잃은 존재가 아님을 상기시켜 주시기 위함입니다. 당신은 지금 있어야 할 바로 그 자리에 서 있습니다. 돌아보면 당신의 삶은 수많은 전투의 여정이었습니다. 모든 것이 끝이라고 생각했던 벼랑 끝에 서서 과연 이 길을 통과할 수 있을지 의심했던 순간들이 있었을 겁니다. 대부분의 사람이라면 무너져 내렸을 무거운 짐을 지고 끝이 보이지 않는 폭풍우를 홀로 마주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보십시오. 당신은 여전히 여기에 서 있습니다. 여전히 당신만의 빛을 발하며 존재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당신은 선택받은 자이기 때문입니다. 설명할 수 없는 강인함으로 결코 꺼지지 않는 빛으로 인침받은 존재입니다. 이 말씀은 바로 그 사실을 당신에게 확인시켜주기 위해 지금 도착했습니다. 당신은 그저 생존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지금 비범하고 위대한 일을 위해 준비되고 있는 과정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상처를 밤하늘의 별처럼 빛나게 하시고 모든 시련을 살아있는 간증으로 바꾸고 계십니다. 잠시 숨을 고르고 이 진리에 당신은 불을 통과했지만 타지 않았고 깊은 골짜기를 걸었지만 갇히지 않았습니다. 왜일까요? 바로 하나님께서 당신을 인도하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눈에는 보이지 않았던 순간에도 그분은 혼돈 속에서 당신의 길을 짜고 계셨습니다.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가까이 다가온 놀라운 돌파구를 위해 당신을 준비시키고 계셨습니다. 그러니 이제 이 말씀은 당신에게 주어진 신호입니다.
모든 것을 잠시 멈추십시오. 분주함과 걱정, 끝없는 노력의 굴레에서 벗어나 귀를 기울이십시오. 창조주께서 당신에게 직접 말씀하고 계십니다. 내가 너와 함께한다. 이제 너의 시간이 왔다. 만일 이 메시지가 당신의 마음에 와 닿는다면 내면에서 믿음의 숫자 777은 완전수이며 하늘의 계획과 당신의 삶이 온전히 하나가 되었음을 의미하는 강력한 상징입니다. 이는 당신이 다가올 모든 것을 맞이할 준비가 되었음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또한 이 메시지가 여러분의 마음에 평안을 준다면 좋아요와 당신의 작은 행동이 이 긍정적인 에너지를 증폭시켜온 세상에 전파하게 될 것입니다. 이 채널이 방황하는 우리는 때로 기회를 놓쳤다고 생각하며 좌절합니다. 문이 닫히기 직전에 도착해 들어가지 못했다고 자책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진리는 이것입니다. 하나님의 시간은 결코 틀리지 않습니다. 이 말씀이 단 1초도 이르거나 늦지 않고 바로 지금 당신에게 도착한 것은 당신이 이제 준비되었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그토록 추구해왔던 삶의 목적 안으로 들어갈 준비, 당신의 이름이 새겨진 축복을 받을 준비가 되었습니다. 성경 속 에스더를 떠올려 보십시오. 그녀는 왕비로 태어나지 않았습니다. 세상이 그녀의 가치를 알아주지 않는 시대에 살던 평범한 젊은 여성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민족이 그녀를 가장 필요로 했던 바로 그 결정적인 순간 하나님께서는 그녀를 왕궁에 두셨습니다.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는 말씀처럼 말입니다. 바로 지금 당신의 삶에 그러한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로 이때를 위해 당신을 지금의 자리에 세우고 계십니다. 어쩌면 당신은 스스로에게 묻고 있을지 모릅니다. 왜 나인가? 왜 지금인가? 그 이유는 당신이 평범한 존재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마음 깊은 곳에서 늘 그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당신을 그저 보통 사람으로 볼지 모르지만 당신 안에는 당신을 특별하게 만드는 거룩한 불꽃이 있습니다. 그렇기에 시련이 당신을 무너뜨리지 못하고 오히려 당신을 빚어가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좌절이 당신을 멈추게 하지 못하고 오히려 당신의 방향을 이끌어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 삶의 모든 순간을 사용하여 당신을 연단하시고 더 위대한 일을 위한 그릇으로 만들어 오셨습니다. 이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당신은 세상에 섞여 희미해지기 위해 이곳에 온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우뚝 서서 일어나 하나님의 능력을 증명하는 살아있는 증거가 되기 위해 이곳에 있습니다. 흙 속에 묻힌 씨앗을 상상해 보십시오. 그 자체로는 보잘것없어 보입니다. 어둠 속에 숨겨진 작고 평범한 존재일 뿐입니다. 하지만 그 어두운 땅 속, 보이지 않는 곳에서는 기적적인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뿌리는 더 깊은 곳으로 파고들고 새싹은 위를 향해 끈질기게 밀고 올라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 씨앗은 단단한 땅을 뚫고 빛 속으로 솟아오릅니다. 선택받은 자여, 그것이 바로 당신의 모습입니다. 당신은 보이지 않는 흙 속에서 아무도 측정할 수 없는 방식으로 성장해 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당신을 덮고 있던 땅에 균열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이 말씀은 당신을 부르는 햇빛과 같습니다. 일어나라, 꽃을 피워라. 하나님께서 당신 안에서 이루신 일들을 온 세상에 보여주라고 당신을 부르고 있습니다. 당신이 이 껍질을 깨고 나올 준비가 되었다면 댓글에 다시 한번 777을 남겨주십시오. 이 순간을 온전히 당신의 것으로 선포하십시오. 이것은 헛된 희망에 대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것은 진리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당신은 기다려왔고 일해왔으며 당신의 계절이 언제 올지 궁금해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바로 지금이다. 모든 것을 멈추고 들어라. 너를 향한 나의 계획이 지금 펼쳐지고 있으며 그것은 내가 상상했던 그 어떤 것보다도 위대하다. 예레미야 29장 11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이것은 단순히 성경 구절이 아닙니다. 이것은 약속이며 바로 오늘 당신의 삶 속에서 활성화되고 있는 하나님의 신실한 언약입니다. 때로 우리 인생은 조각이 빠진 퍼즐처럼 느껴집니다. 당신은 그동안 이치에 맞게 그림을 완성하려 했었고 억지로 조각들을 끼워 맞추려 했지만 잘 되지 않았을 겁니다.
그 이유는 그 퍼즐을 당신 혼자 풀도록 되어 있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빠진 조각들을 들고 계셨고 바로 지금 그 조각들을 당신 앞에 놓아주고 계십니다. 이 말씀이 바로 그 조각들 중 하나입니다. 당신에게 더 큰 그림을 보여주는 명확한 단서입니다. 당신은 막다른 길에 갇힌 것이 아닙니다. 실패하고 있는 것도 아닙니다. 당신은 처음부터 당신의 것이었던 운명을 향해 인도받고 있는 중입니다. 당신의 모든 발걸음, 모든 비틀거림, 모든 의심의 순간들은 그 과정의 일부였습니다. 모든 것을 멈춘다는 것은 무슨 의미일까요? 직장을 그만두거나 책임을 버리라는 뜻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 마음속의 소음, 즉 의심과 두려움, 끝없는 만약에라는 가정들을 멈추라는 의미입니다. 모든 결과를 통제하려는 욕구를 내려놓고 하나님께서 이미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고 계심을 신뢰하라는 뜻입니다. 당신이 그렇게 할 때 기적이 일어날 공간이 생겨납니다. 당신은 하늘의 기회가 당신의 삶에 들어올 문을 열게 됩니다. 당신 혼자서는 결코 만들어낼 수 없었던 방식으로 하나님의 역사가 움직이도록 허락하게 되는 것입니다. 모세를 생각해 보십시오. 그는 광야에서 40년을 보내며 자신의 인생은 끝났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는 도망자였고 아무도 없는 곳에서 양을 치는 이름 없는 목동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를 지켜보고 계셨고 정확한 때에 불타는 떨기나무를 통해 그를 부르셨습니다. 내가 너를 위해 준비한 일이 있다. 그 순간은 모세뿐만 아니라 한 민족 전체의 역사를 바꾸어 놓았습니다. 선택받은 자여, 당신의 불타는 떨기나무가 지금 여기에 있습니다. 이 말씀이 바로 당신을 부르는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멈추고 듣고 하나님께서 당신을 위해 준비해 오신 그 역할 속으로 걸어 들어가십시오. 당신은 그동안 세상이 당신의 가치를 보지 못하고 당신의 노력이 주목받지 못한다고 느끼며 소외감을 느껴왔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단 한순간도 놓치지 않으셨습니다. 당신이 흘린 모든 눈물, 당신이 속삭인 모든 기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나아가기로 선택했던 모든 순간을 그분은 모두 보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분은 말씀하십니다. 이제 충분하다. 이제 너의 빛이 비출 시간이다.
이 말씀은 당신이 숨어 지내던 계절이 끝났다는 확증입니다. 당신은 이제 당신의 가치가 부정할 수 없이 드러나고 당신의 목적이 명확해지며 세상이 마침내 하나님께서 항상 알고 계셨던 당신의 참모습을 보게 될 새로운 장으로 들어서고 있습니다. 다가올 일들에 대해 이야기해 봅시다. 이것은 작은 승리나 일시적인 해결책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 삶의 모든 영역, 즉 재정, 건강, 관계, 영혼을 만지는 완전한 변화를 준비하고 계십니다. 당신은 이제 간신히 버티는 삶을 넘어 풍요로운 삶으로 들어서고 있습니다. 마르지 않고 힘차게 흐르는 강물을 상상해 보십시오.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가져다 주실 공급의 모습입니다. 끊임없이 넘치도록 막을 수 없이 흘러 들어올 것입니다. 이것은 부를 쫓거나 성공을 억지로 만들어내는 것이 아닙니다. 이미 당신에게 약속된 것을 온전히 받는 것입니다. 어쩌면 당신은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고 마지막 순간에 와 있다고 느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바로 그 순간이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때입니다. 나사로를 생각해 보십시오. 그는 죽은 지 나흘이나 지나 모든 사람이 너무 늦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오셔서 말씀하셨습니다. 나사로야, 나오라. 그러자 그는 살아나왔습니다. 바로 그 능력이 지금 당신의 삶에 역사하고 있습니다. 모든 것이 끝났다고 느껴지는 순간 하나님께서는 기적으로 개입하십니다. 이 말씀은 바로 그 기적이 당신을 벼랑 끝에서 건져내어 새로운 시작으로 이끌기 위해 정확한 시간에 도착한 것입니다. 이 기적을 당신의 것으로 선포한다면 댓글에 777을 남겨주십시오. 그것은 하나님, 제가 준비되었습니다. 제가 듣고 있습니다. 라고 말하는 당신의 믿음의 고백이 될 것입니다. 이것은 당신이 분주함을 멈추고 혼돈을 잠재우며 창조주께서 당신을 향해 말씀하시는 것을 들을 절호의 기회입니다. 당신은 우연히 여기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모든 것을 변화시킬 메시지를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당신은 여기에 있습니다. 시편 46편 10절은 말씀합니다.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됨을 알지어다.
지금 당신을 향한 부르심이 바로 이것입니다. 가만히 있어 귀 기울이고 그분께서 다음에 행하실 일을 지켜보십시오. 당신이 붙들고 있던 꿈들이 있습니까? 너무 커서, 너무 불가능해 보여서 차마 입 밖으로 꺼내지 못했던 비밀스러운 꿈들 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당신을 놀리기 위해 꿈을 주지 않으십니다. 그분은 당신을 인도하기 위해 꿈을 주십니다. 이 말씀은 그 꿈들이 단순한 환상이 아니라 당신 운명의 청사진임을 상기시켜줍니다. 의심하는 것을 멈추십시오. 그 꿈을 축소하지 마십시오. 이제 그 꿈들을 당신의 것으로 주장하기 시작하십시오. 하나님께서 곧 그것들을 현실로 만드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물매와 돌멩이만 가진 목동 다윗을 생각해 보십시오. 세상은 그를 작고 보잘것없는 존재로 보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에게서 왕의 모습을 보셨습니다. 거인 골리앗이 그의 길을 막아섰을 때 다윗은 망설이거나 지나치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주신 힘을 믿고 행동했습니다. 이 말씀이 바로 당신에게 행동하라고 촉구하고 있습니다. 다음 단계에 대해 지나치게 생각하는 것을 멈추십시오. 당신의 가치를 의심하는 것을 멈추십시오. 하나님께서 당신 앞에 서 있는 거인들을 상대할 수 있도록 이미 당신을 무장시키셨음을 믿으십시오. 당신의 과거가 당신의 자격을 박탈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당신에게 자격을 부여합니다. 모든 실수, 모든 후회, 실패했다고 생각했던 모든 순간들은 바로 지금 이 순간을 위한 훈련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완벽한 사람을 선택하지 않으십니다. 그분은 기꺼이 순종하는 사람을 선택하십니다. 그리고 선택받은 당신은 계속 나아가고 계속 믿으며 굳건히 서 있기를 선택해왔습니다. 이사야 43장 1절은 말씀합니다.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이것은 개인적인 부르심입니다. 바로 당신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때때로 세상은 그 부르심을 들리지 않게 하려고 합니다. 주의를 산만하게 하는 것들, 의심, 지연을 당신에게 던집니다. 그러나 이 말씀은 그 모든 소음을 뚫고 나아갑니다. 그것은 당신을 다시 중심으로 이끌어주는 생명줄입니다.
당신은 혼돈 속에서 살도록 창조되지 않았습니다. 당신은 명확함과 목적, 평안 속에서 살도록 창조되었습니다. 모든 것을 멈추고 귀를 기울이십시오. 이 말씀이 당신을 굳건히 붙들게 하십시오. 이 말씀이 당신이 누구이며 누구에게 속해 있는지를 상기시키게 하십시오. 노아를 생각해 보십시오. 세상은 메마른 땅 한가운데서 방주를 짓는 그를 비웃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이치에 맞지 않을 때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홍수가 왔을 때 그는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지금이 바로 당신의 방주를 지을 순간입니다. 세상은 당신이 무엇을 믿으며 무엇을 짓고 있는지 이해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아십니다. 그리고 그분은 말씀하십니다. 계속 나아가라. 내가 너와 함께한다. 이 말씀은 당신의 설계도이며 비가 오고 축복 또한 임할 것이라는 확신입니다. 고린도후서 5장 17절은 말씀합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선택받은 자여, 그것이 바로 당신입니다. 새로운 당신이 지금 여기에 있습니다. 두려움의 영이 아니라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의 영을 받으셨음을 기억하십시오. 티모데후서 1장 7절의 약속처럼 이 말씀은 당신이 담대하게 걸어가도록 격려하기 위해 정확한 시간에 도착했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의 사람이여, 이 말씀이 당신의 영혼에 깊이 스며들게 하십시오. 당신은 결코 혼자가 아니며 당신의 이야기는 여전히 쓰여지고 있고 다음 장은 상상 이상으로 놀라울 것임을 기억하십시오. 당신은 듣는 자일 뿐만 아니라 행하는 자, 믿는 자이며 당신의 거룩한 목적 속으로 걸어 들어가는 선택받은 자입니다. 여러분의 모든 길 위에 그리고 여러분의 가정 위에 하나님의 크신 평강과 은혜가 넘치기를 기도합니다. 당신의 모든 발걸음을 축복하며 당신을 통해 놀라운 일을 행하실